안녕하세요. 월롱카페입니다. 지금 이 꽃은 백정화입니다. 월동은 안 되고요. 이제 날이 추워지면 화분에 심어서 실내로 가지고 들어갈 겁니다. 버베나가 빨갛게 폈는데 보통 위쪽으로 키가 자라는데 이거는 옆으로 퍼지네요. 좀 특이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처음 심었을 때는 시들시들하고 내년이나 꽃을 보게 볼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계속 꽃이 피고 있습니다. 흑맥문동을 심었었는데 어, 싹이 나올 기미가 안 보여서 되게 속상했었어요. 근데 지금 천천히 싹이 나오고 있죠. 꼬불꼬불한 비비추도 이뻐요. 덩쿨장미입니다. 장미 송이가 엄청 커요. 제가 장미를 구입할 때 송이가 한 십 센티미터씩 되고 그 다음에 향이 있는 걸 주로 구매를 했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제 주먹하고 바로 옆에 있거든요. 진짜 크죠? 클레마티스도 이쁘게 폈어요. 정말 꽃 크기가 큽니다. 이것도 제 주먹하고 비교를 하면 바로 옆에 있는데 이렇게 커요, 꽃이. 화이트 핑크 셀렉스가 점점 더 어, 화사해 보입니다. 전지를 하지 않아서 지금 어, 막 자라고 있어요. 황화 코스모스인데 이게 경사지어서 어, 비가 오면 흙이 흘러내려요. 그래서 흙을 잡아주려고 이렇게 심었어요. 근데 이게 코스모스니까 굉장히 많이 퍼질 것 같아요. 패랭이가 딱 한 송이 폈습니다.
하얀 펜스테몬입니다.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쭉 뻗어서 되게 보기 좋습니다. 체리 세이지입니다. 잘 자라네요. 넝쿨 장미입니다. 꽃잎을 보세요. 정말 정말 예뻐요. 찰스턴. 팝콘 숲을 좀 뒤늦게 심었었는데 작년에 어, 꽃봉오리가 맺혔습니다. 이건 문라이트 독일 장미입니다. 넝쿨 장미 예쁘죠? 색깔이 섞였네요. 노란 장미입니다. 이것도 역시 송이가 엄청 커요.
꽃잎 모양이 정말 예쁘죠? 주름이 좀 있어요. 프릴처럼. 크림 색깔이 나는 아이스버그입니다. 정말 고상해 보이죠? 곧 흑장미가 필 거예요. 옆에 있는 건 작은 건데 꽃 한 송이만 크게 저렇게 생겼어요. 약간 연분홍 빛깔이 나네요. 아나벨 수국도 어, 꽃봉오리가 맺혔습니다. 기대가 많이 돼요. 핑크 아나벨 수국.